올 그래도 좋아. 이게 뭐야? 근데 소리가 너무 좋은데? 잠깐만. 이거 소리가 너무 좋아서 한번 저 장, 장터에 검색은 해봐야겠어. 효율적인 훈련. 어? 어 이게 왜? 이게 왜 오십, 오십오 카오스야? 이게 왜 오십오 카오스야? 오십사 카오스에 올려주지 나는 그러면. 야, 이게 왜 오십 카오스? 와, 이거 버리 버렸으면 진짜. 액자 이거 접었다. 나 오십삼 카오스에 올려줄게. 너무 기분이 좋은데? 이게 왜? 아, 힘좀비 때 잘 쓰는 건가 보다. 아, 힘좀비한테 많이 쓰이는. 와, 대박 터졌네. 야, 이거 진짜 이건 아이템 필터 아니었으면 버렸다 진짜. 와, 와, 그리고 그 상황에서
Learn anything new, Exile?
소리 듣고 안 버린 나에게 충성. 미쳤다 진짜. 이게 어떻게 오십오 카오스지? 어? 하고 싶대. 잠깐만. 그리고 엄청난 소리가 또 들렸어요. 포탈 이거 쓰고 하자. 잠깐만, 강화 보조? 저것도 그거 없는 그건가 보다. 오십삼 카오스. 아, 강화 보조 이게 있구나. 경험치 엄청나네. 계몽보조급일 것 같은데? 와. 아, 잠은. 아무튼. 와, 순식간에 부자. 잠깐만. 가, 어, 뭐지? 갑자기 오늘 왜 이래? 액자를 안 줘서 미안한 거서 미안해서 그런가? 십오 나쁘지 않은데? 잠깐, 얼마야 이거? 난 이십에 올려야겠다.